사진만 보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좀 보는 거 가능하죠?
예, 나이는 없고.
나이 있어요.
응, 나이라도 알면 좋지. 여자입니까?
예. 나이가 95년생이에요.
이 사람 누구?
네?
<laughs> 누구야 이 사람이? 얘 되게 외롭네. 외로운 아가다 그러신 할머니가. 우울증 없어요. 이 사람.
어떤 사람 같아요?
이 사람은 어릴 때, 지금 할머니 보여주시는 거는 어릴 때 트라우마도 있고, 그러니까 겉으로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못하는 상처가 많은 아가다 할머니가 그렇게 공수가 내려오시고, 그거를 아닌 척하고 살아요.
네.
아닌 척하고 밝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 애정 결핍이 조금 있어. 다른 사람의 관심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원하는 스타일이에요. 지금 그렇게 보여주시고, 이 아가가 이제, 근데 이 아가는 나이 들수록 좋다 그러셔요. 그래서 지금은 좀 힘들어요. 시기 자체가 지금 좀 힘든 시기고, 그 시기를 지나오고 있고, 30대에도 사실은 평탄하다 소리는 안 나옵니다. 그래서 하는 업적으로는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개인사적인 부분, 가정이라든지 나중에 결혼을 하고 이런 부분에서는 한 번에 이제 고비들이 좀 올 수 있고, 30대까지는 조금 힘들다 그러셔요. 이 사람은 40 지나야, 지금 올해 29, 30이지만은 40대가 지나야 이 아가는 자기가 타고난 그 운을 받을 수가 있다. 공수가 그렇게 내려옵니다.
좀 있는 그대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있는 그대로.
네.
아가 이름은? 나 어차피 이름 얘기해도 누군지 모르니까 성함은 고해야지.
박소정.
그런데 이 언니야는요, 성격이 조금 삐뚤어진 것도 있네. 애기씨들이 그러네. 이게 아까 왜 할머니가 첫 공수가 어릴 때 어떤 그런 상처와 트라우마가 많이 점철돼 있는 아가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좀 삐딱하게 발현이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내 주변 사람을 좀 괴롭힐 수 있어, 이 사람이. 그게 이렇게 좀 비행 청소년처럼 그렇게 나갈 수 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요즘에 뭐 학폭 이런 거 많잖아요.
네.
그런 것도 이제 이 사람이 했을 수 있고, 그러니까 내 주변 사람을 좀 이렇게 그게 이제 변질돼서 분출이 되는 거예요. 그런 내 상처들이 변질돼서 왜 너는 행복해? 나는 불행한데.
진짜요?
<laughs> 그렇게 보여주죠.
괜찮습니다. 네, 그냥 얘기해 주세요.
그냥 얘기해, 계속 얘기해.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 사람이 사실은 40대는 지나야 이 사람의 그런 풍파들이 잠재워진다는 얘기는, 이 사람 지금 이제 구설에 오르거나 그런 것들이 시기, 질투, 구설 이런 것들, 이 사람이 저질러 놓은 어떤 만행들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그게 이제 이 사람의 30대까지도 계속 영향을 주게 되고, 그래서 이 사람의 이런 삐뚤어진 성격 이런 것들 때문에 그게 그것도 그거지만 이 사람 운 자체가 30대 계속 진흙탕을 굴러라 하는 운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계속 그래요. 10대, 20대, 30대 다. 그러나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건 이 사람 말년으로 갈수록 이제 이 사람 정신을 차리고 자기 운을 받을 수 있고, 그래도 먹을 복은 타고난 자손이다 하시니까 이제 사업적으로나 이 사람 하는 업적으로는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은 그 한중간에 있어. 그 어떤 회오리의 한중간. 그래서 어려워요. 올해도 어렵고 내년에도 구설이 따르고 관재가 따르고 이 사람을 두고 말이 많고 이 사람한테 피해받았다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관재 구설이 30대 끊이지 않아요. 이 사람은 잠잠해지면 또 올라오고 잠잠해지면 또 송사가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여주십니다. 이 사람 무슨 문제가 많나 보네.
네. 나쁜 사람이죠?
그러니까 신령님은 나쁜 애기다라고는 공수를 안 내려주셔요.
네.
이 아기가 그냥 이렇게 살아왔다, 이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된다라고 보여주시고 그거를 미리 경고를 해주시고 그렇게 살지 말아라 하고 이제 그런 공수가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공수를 종합해 보면 우리가 인간적으로 판단을 하기에는 좋은 사람은 아니다. 나쁜 사람이다. 왜냐하면 주변 사람 피해를 주니까 자꾸 이 사람이. 그러니까 아까도 그랬지만 나는 이렇게 불행한데 너는 왜 행복해? 이게 있다니까 이 사람이. 이유 없이 사람 괴롭히고 그래요.
일부러 이 사람은 그 이선균 씨 협박범 이제 가담을 한 여성이에요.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아이 안고 그 출석을 한 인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만 놓고 보면 나쁜 사람이죠. 나쁜 사람이고, 이 사람이 근데 어릴 때부터 아까도 이제 할머니 첫 공수로 내려주셨지만 트라우마 상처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그냥 이 사람 편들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사람 그렇게 살았어.
네. 네.
살아서 성격이 삐뚤어졌어. 삐뚤어지다 보니까 내가 힘든데 너도 힘들어야지. 이게 있어. 당연히 너도 힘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만 힘들어? 이게 있다니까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 사람 누군가를 괴롭히고 막 이렇게 이유 없이 괴롭히고 막 헐뜯고 이런 거에 대해서 죄책감이 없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좀 피해를 줬나요?
예. 클 때도 친구 이렇게 괴롭혔을 거야 아마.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감옥 가나요 혹시?
이 사람이 근데 관재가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가실 것 같아요. 실형을 산다라고 공수가 내려오네요.
좋습니다. 그 얘기가 듣고 싶었습니다.
<laughs> 실형을 산다라고 공수가 내려오고, 그러니까 이 사람 30대는 다 그래야 엉망진창이야. 진흙탕이야 그냥 삶이. 근데 이 사람이 몰라. 그냥 나는 이 사람이 내한테 점 보러 왔으면 40대부터 좋아지니까 조금 참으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지금 너무 힘들어도, 왜냐면 이 사람만 놓고 보면 이 사람도 지금 너무 힘들거든, 사실은. 물론 이 사람 때문에 지 없는 사람이 한 명 죽긴 죽었지만은 아무 이유 없이. 그래도 신령님 앞에서는 모든 자손이 공평하고 다 똑같기 때문에 이야기도 볕들 날 오니까 너도 힘을 내라 하신다, 할머니가. 공사 그렇게 내려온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